이 정도 사이즈면 딱 되겠네. 아, 가서 고쳐서 써야겠다. 아이, 어우, 어우, 이거 무겁네. 어우, 어우,
안녕하세요. 뭐 하세요?
집에 가져가서 고쳐서 쓰려고 그러는데 너무 무거워.
이리 나오세요.
안 무거워?
괜찮아요. 어디에요?
이쪽.
저기요. 자,
아, 젊으니까 참 좋다. <laughs>
우리나라.
저 왔어요.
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서둘러야죠.
아, 세상에 고맙기도 해라. <laughs>
오, 이게 어제 들고 온 그거예요?
그니까 여기다 이렇게 예쁜 앞에다 붙이고 살짝 바꿔보려고.
아, 네.
<laughs>
아, 근데 주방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저기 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, 이렇게 그 요리를 하면서 손님들하고 얼굴도 마주보면서 얘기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. 저 손님들도 이렇게 조리대를 보면서 먹으면은 안심하고 먹을 수가 있잖아. 위생적으로 깔끔하게. 그래서 저기 요렇게 요런 형태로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그게 가능할까?
아, 그 대면형 주방 말씀이시구나.
대면요?
네, 이렇게 가게 중심에 조리가 가능한 바를 만들고 요리하는 사람 또 먹는 사람이 마주보는 주방을 그 대면형 주방이라고 하거든요.
세상에 모르는 게 없다.
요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의자를.
응, 응. 그래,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근데 이렇게 만들면은 돈이 많이 들까?
저 아는 형 중에 목공사 하는 분 있어요. 제가 부탁하면 아마 싸게 해주실 거예요. 치수 재고 가져와서 조립만 하면 돼요. 그럼 별로 안 비싸요.
근데 혼자 가능하겠어?
별로 안 어려워요. 아, 근데 옆에서 거들어줄 남자 한 분만 있으면 좋겠는데.
그래. 만금 씨가 도와준다 그랬어. 내가 연락해볼게.
네.
아, 저, 그리고 미안하지만 나 여기 우리 실무 좀 봐줘.
네.
어.
어이, 꼬맹이. 와서 엄마 좀 돕지.
엄마? 누가 엄마?
누군 누구야? 니네 엄마지. 개업 준비하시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쁜데 딸이 와서 좀 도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무슨 소리야? 우리 엄마가 뭘 해?
에휴, 정말 몰랐던 거야? 빨리 와. 여기 지금 일손 모자라.
갑자기 무슨 개요?
미대생 맞네. 제법인데?
이제 알았어?
수고했다, 꼬맹이.
근데 이거 아직 덜 말라서 7주일하고 써붙여야 되는데.
내가 할게.
고마워.
거기 분위기 수상한데?
자, 얼른 먹어. 맛있겠다. 오늘 정말 고마웠어. 덕분에 일이 아주 쉽게 끝났어.
아니에요. 제가 좋아서 한 일인데요, 뭐.
<laughs> 얼른 먹어, 이거. 응.
너 왜 못하는 게 없냐?
이제 알았어?
우리 처지 사방에서 인기 폭발이네? 좋을 때다.
아이고.
우리 세계 어딨어? 어? <laughs>
안녕하세요.
쟨 또 뭐야?
아이고, 사부인! 이럴 때가 아니에요.
아, 예, 근데 누구세요?
저희 어머니세요.
얼른 나를 잡아야죠. 우리 세기 배불러 오면 드레스빨 안 받아요. <laughs>
무슨 말씀이신지.
지금이 제일 조심할 시기잖아요. 아우, 아무것도 모르시니까 답답해서 제가 이렇게 왔어요. 실례를 무릅쓰고.
당신 무슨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는지. 아, 저기, 아주버님 저 음악 좀 줄여주세요.
아니, 저 모르세요? 우리 인형이,
엄마, 제발.
아이고, 썬! 임신은 부끄러운 게 아니야. 생명이 태어나는 건 축복받을 일이지. 인형이 벌써 2개월이야. 얼마나 조심해야 될 텐데, 어? 이렇게 쉬쉬하다가 큰일 난다고!
임신이요? 인정이가요?